그러면 이제 고기를 투하. 냄새가 아주 좋아요. 벌써 기름에 딱 닿는 순간 얘네들이 아, 내가 죽을 자리를 찾았구나, 여기가 명당이구나, 그래서 아우성을 지르네요. 아, 오늘은 십이월의 올해 마지막 월요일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이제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나흘만 있으면 캐나다의 이천이십 년은 이제 굿바이 하게 되는 것이죠. 아, 모든 것에는 다 굿바이 할 때가 오는 것이죠. 자, 굿바이 하기 전에 할 수 있는 예식 중에 하나가 잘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먹어야 굿바이 하는 그 기분도 좋죠. 굿바이 하는데 라면 먹고 강냉이 먹고 이렇게 풀 뜯어 먹는 데서 멈추게 되면은 굿바이가 아름답지가 않죠. 굿바이 할 때는 맛있는 걸 먹는 게 좋습니다. 열 시간을 재워놓은 거예요. 열 시간. 그러니까 기가 막히겠죠, 맛이? 젓가락으로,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집는 게 좀 모양새는 빠지는데, 어, 실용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웍도 웬만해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어, 이건 특별한 맛있, 맛있을 것을 기대할 직한, 어, 요리이기 때문에 웍을 내가 제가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맛있을까요? 제가 요리를 뭐 많이 해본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쉽지 않게 뭐 라면 그 수준이 아니라 그거보단 조금 낫게, 그러니까 도마에 손이 한번 가야 될 정도로 하는 거는, 어, 한 삼 일에 한 번씩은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기본적인 거는 아내가 다 하죠. 그냥 아내가 만들어 놓은 걸 제가 그냥 갖다 쓰는 겁니다.
어, 색깔이, 색깔이, 어, 이제 드디어 이제 폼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우, 무슨 중국집 같아.
진짜지? 중국집
오, 멋있어.
한식집 좋아해. 한식집.
오,
한식집 가보지도 못한 한식집.
완전히 중국집인데.
이걸로 올해 마지막 월요일 아, 아, 아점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네가 맛있어야 된다. 이게 맛있어야 나의 기분도 좋아지고 내게서 좋은 호르몬도 나오고, 그래서 이 호르몬이 없이는 버틸 수 없는 오십 대 중반의 몸이 버티게 된다 이거지. 어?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호르몬이 아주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그냥 부르지 않아도 호르몬이 저절로 나오지만 나이가 들면 호르몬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호르몬이 나와줬다! 그럼 그날은 이제 개탄 겁니다. 이걸 언제까지 볶아야 될지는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호르몬이 시키는 대로 <laughs> 계속 뒤척이다가
걔 내가 깨 볶은 거야. 마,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 그치?
깨도 넣어야 돼? 오, 예. 불 끈 다음에 아내가 깨를 넣으라고 깨를 줬습니다. 산통을 다 깰 깬지, 깨소금이 날 깬, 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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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지 보겠습니다. 너무, 너무 익히면 또 뻑뻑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여보, 이 정도면 됐나?
네, 너무 익으면
아, 그러면 이제 그만. 호르몬보다 더 중요한 아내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멈추겠습니다.
아.
깨를 넣었고, 제 기분 같아서는 여기다 꿀을 넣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저는 꿀을 좋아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꿀을 좋아하셨고 꿀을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불고기 완성되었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맛을 볼 때는 어느 놈을 얘하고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뭐 그렇게 대박인 맛은 아닌데 사랑스러운 맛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